시험을 앞두고 새벽까지 공부를 하고 있었다. 한참 공부를 하는데 새벽 두 시쯤에 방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다. 무이야, 야식 가져왔어. 문 좀 열어봐. 나는 평소 엄마가 갑자기 들어오거나 동생이 갑자기 들어오는 게 싫어서 문을 잠그고 공부를 하는데 한참 집중하고 있던 터라 나중에 먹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삼십 분쯤 지나서였나 다시 엄마가 노크를 했다. 간식 가져왔어. 먹고 해. 문 좀 열어볼래? 시험도 얼마 남지 않아서 초조했고 그때 마침 영어 듣기에 열중하고 있던 터라 엄마에게 약간 신경질을 내며 말했다. 아, 엄마, 나 안 먹어도 돼. 지금 공부하잖아. 그러자 갑자기 문을 쾅쾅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어서 문 열어봐. 문 열라고. 열어! 열어!
갑자기 이상한 사람처럼 엄마가 소리를 질렀다. 위축되어 문을 열려고 했으나 너무 이상한 느낌이라 문은 열지 않았다. 갑자기 밖에선 엄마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문 열어, 제발 부탁이야. 평소 엄마답지 않은 간절한 목소리가 더 이상하게 느껴졌고 그때 갑자기 생각났다. 어제 아빠와 엄마가 오늘은 시골에 다녀온다고 혼자 잘 지내라고 했던 이야기가. 한 여자가 대학 입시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눈앞에 누군가 나타나 말했다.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하나 들어주지.
믿기지는 않았지만 너무 간절했기에 여자는 대학에 합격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 후 여자는 원하는 대학에 진짜로 합격하게 되었다. 몇 년 후 여자는 취직 때문에 다시 고민을 하고 있었다. 그때 또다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소원을 하나 들어주지.
여자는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 후 여자는 원하는 회사에 취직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또다시 몇 년의 세월이 흘렀다. 이번에 여자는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고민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도 누군가 나타나 말했다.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번호와 그리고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면.
소원을 하나 들어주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해하면 무서운 이유를 댓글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자꾸 개그 쪽으로 욕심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무서운 이야기 제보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 링크 있으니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 나타났던 누군가는 악마였다. 첫 번째 소원을 이뤄주고 시력을 빼앗았고 두 번째 소원을 이뤄주고 청력을 빼앗았다. 시력과 청력을 잃고 슬퍼하는 여자를 보며 악마는 만족하며 사라졌다.
욕실에서 샤워를 하고 있었는데 거실 쪽에서 비명이 들렸다. 급한 마음에 알몸 차림으로 서둘러서 거실로 가보았다. 거기에는 복면을 쓴 남자와 몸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의 시체가 바닥에 누워 있었다. 복면을 쓴 남자는 나를 보자마자 곧바로 창문으로 도망쳤다. 나는 얼굴을 시퍼렇게 붉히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어느 날 악마가 나에게 찾아와 한 가지 제안을 했다. 악마는 나에게 거래 조건으로 수백억 원의 돈과 젊고 예쁜 여자를 주겠다고 했다. 단 그 대가로 내가 해야 할 일은 나의 아내를 산채로 땅속에 묻는 것이었다. 악마와 나 이외에 아무도 이 사실을 모를 것이고 남은 삶은 부자로서 예쁜 여자와 함께 살 수 있다고 했다. 이런 몹쓸 제안을 하다니. 나는 고민하지 않고 단호하게 거절했다. 당연히 나는 내 아내를 사랑했고 우리 부부의 삶은 이미 사랑 가득하며 행복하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얼마 후 나는 악마의 제안을 거절한 것을 후회했다. 그 거래를 받아들였어야 했는데. 왜냐하면 지금 내가 땅속에 생매장 당해 있으니까. 악마는 아내에게도 같은 제안을 했고 아내는 악마의 제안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길을 걷고 있었는데 길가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계속 중얼중얼거리고 있었다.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는 닭가슴살, 회사원에게는 사람, 뚱뚱한 남자에게는 돼지고기. 문득 궁금해진 나는 뭘 중얼거리는 거냐고 물어보았는데 그 할아버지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오늘 먹은 것을 알 수 있다고 하였다. 에이, 별 능력도 아니네.
엄마가 돌아가시고 새엄마와 함께 살게 되었다. 새엄마는 조금 무서웠다. 새엄마는 규칙을 정해놓고 그것을 어길 때마다 심한 벌을 주었다. 규칙이 너무나 엄격했기 때문에 나는 매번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어느 날 규칙 하나를 어겼다. 나는 벌을 받고 반성문을 썼다. 너 글씨 좀 똑바로 못 써? 왼손으로 글씨 쓰는 건 힘들어요. 며칠 뒤 나는 또 규칙을 어겼다. 글씨 똑바로 못 써? 혼나고 싶어? 나는 반성문을 쓰느라 대답하지 못했다. 등산을 좋아하는 모임에서 어느 날 등산을 가게 되었다. 이들 중에는 앞을 전혀 볼 수 없는 남자도 포함되어 있었다. 등산 도중 예상치 못한 폭설로 인해 이들은 고립되게 되었는데 마침 주위에 동굴이 있어 사람들은 동굴 안으로 피신하게 되었다. 구조대가 금방 올 것이라는 기대와는 달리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고 반복되는 기다림에도 구조대는 감감무소식이었고 식량까지 바닥나게 되자 사람들은 하나둘씩 지쳐가기 시작했다. 그때 누군가 제안을 했다. 고립되어 죽을 바에야 차라리 팔 한쪽씩을 내놓아 잘라먹읍시다. 사람들은 모두 동의했고 이윽고 고통스러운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은 자신도 한쪽 팔을 내놓아야겠다고 생각하며 한쪽 팔을 잘랐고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기적적으로 구조대가 도착했다. 구조대를 본 사람들은 기쁨의 환호성과 함께 구조대를 향해 손뼉을 쳐댔다. 앞을 볼 수 없는 남자는 그 소리를 듣고서야 누군가 우리를 구조하러 와줬구나 하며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우리 가족은 부모님과 형 두 명, 나, 이렇게 오 인 가족입니다. 부모님은 우리들을 위해 자는 시간까지 줄여가며 일을 합니다. 어느 날 부모님은 일을 끝내고 돌아오는 길에 살해당했습니다. 근처에서 산다고 하는 몇 번 지나친 적도 있는 사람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어머니의 시체 옆엔 우리들을 위해 가져온 먹을 것들의 잔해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선 뭔가 먹으려고 해도 너무 슬퍼서 음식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형들 모두 독살당했습니다.
왜 우리 가족들이 모두 죽고 마는 건지 도대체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건 범인들은 대가족이라는 것입니다. 나도 발견되는 즉시 죽을 것이 분명합니다. 집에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